노년의 고독은 왜? 노년에 이르면 고독이 찾아오는 것을 보느니 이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피할 수 없는 과정이로다. 젊은 시절 함께했던 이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것을 보고 세월이 관계를 변화시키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는구나. 자녀들은 자신의 삶을 살며 친구들은 각자의 길을 가고 동반자마저 먼저 떠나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이니라. 이러한 상실들이 쌓이면서 고독이 깊어지는 것을 느끼네. 그러나 이 고독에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음을 아느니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음이 아니라 본질과 만나는 시간이며 표면을 벗어나 깊이로 들어가는 초대장인 것을 깨닫는구나. 젊음의 시간은 밖으로 향하여 세상과 부딪히며 관계를 맺고 성취를 이루어가는 시간이었네. 그러나 노년의 시간은 안으로 향하여 자신을 만나고 진리를 깨닫는 시간이 되는 것이니라. 밖으로 펼쳐졌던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는 자연스러운 순환이 일어나고 있는구나. 이것이 우주의 법칙이며 삶의 리듬인 것을 보느니 고독이 찾아오는 이유는 우리에게 내면을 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로다. 시끄러운 세상에서 벗어나 고요한 자신과 대면하라는 부름인 것을 이해하게 되니 바쁜 일상에 묻혀 있을 때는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고 타인과의 관계에 몰두하느라 참된 자아를 잊고 살았느니라. 이제 고독이라는 스승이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찾아온 것임을 아는구나. 고독은 벌이 아니라 선물이며 저주가 아니라 축복인 것을 깨닫는 순간이 오게 되로다. 홀로 있을 때 비로소 듣게 되는 내면의 소리가 있으니 그 소리는 평생 우리를 기다려왔던 진실의 목소리네. 분주함 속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본성의 속삭임을 고독 속에서 듣게 되는구나. 고독은 또한 집착을 놓으라는 가르침을 전하고 있느니 사람에 대한 집착이든 사물에 대한 집착이든 지위에 대한 집착이든 모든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임을 보여주는구나. 혼자 남겨지는 경험을 통해 아무것도 영원히 소유할 수 없다는 진리를 배우게 되며 모든 것이 무상함을 체득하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니라. 이것이 고독의 가르침이로다.
고독은 자유를 향한 문이며 해탈로 가는 길목인 것을 알아차리게 되는 것이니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고 세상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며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것이 가능해지는 시간이네. 더 이상 증명할 것도 없고 보여줄 필요도 없으며 얻으려 애쓸 이유도 없는 상태가 진정한 평화로다. 고독 속에서 이러한 평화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니라. 노년의 고독은 또한 죽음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하니 홀로 있음을 통해 죽음도 홀로 맞이해야 함을 배우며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개인의 여정임을 아는구나. 죽음 앞에서 모든 관계가 일시적임을 깨닫게 되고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진실을 보게 되느니 고독은 이러한 각성을 위한 준비 과정인 것이로다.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안해지며 욕망에서 벗어나 만족하게 되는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고독이 우리를 정화하고 고독이 우리를 성숙시키며 고독이 우리를 완성시키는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이니라. 혼자 있다는 것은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선택받은 것이며 고립된 것이 아니라 집중할 기회를 얻은 것임을 보니 모든 위대한 깨달음은 고독 속에서 일어났음을 상기하네. 부처님도 홀로 보리수 아래 앉으셨고 예수님도 광야에서 홀로 계셨으며 모든 성자들이 고독을 통해 진리를 얻었느니라. 고독은 범속함에서 벗어나 성스러움으로 들어가는 통과 의례인 것을 아느니 세속의 소음에서 벗어나 영혼의 고요를 경험하고 표면의 파도를 지나 깊은 바다를 만나는구나. 노년의 고독은 또한 용서와 화해의 시간이 되기도 하니 혼자 지난 삶을 돌아보며 미워했던 이들을 용서하고 원망했던 일들을 받아들이며 후회했던 선택들을 인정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 것이니라. 이러한 정리 작업 없이는 평화롭게 떠날 수 없으니 고독이 이 시간을 선물로 주는 것임을 감사하게 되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솔직해질 수 있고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실을 마주할 수 있으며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변화가 가능해지니 고독은 변화의 자궁이로다. 새로운 탄생을 위해서는 고독이라는 어둠을 거쳐야 하고 침묵이라는 밤을 지나야 하는 법이니라.
알에서 나오려면 홀로 껍질을 깨야 하듯이 낡은 자아에서 벗어나려면 홀로 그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것이로다. 고독은 재탄생의 공간이며 새로운 시작의 자리인 것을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 오니 노년의 고독을 두려워 말고 오히려 환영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지혜로다. 고독 속에서 참된 자신을 발견하고 고독 속에서 본성을 깨달으며 고독 속에서 자유를 얻게 되느니라. 혼자 있음이 외로움이 아니라 충만함이 될 수 있고 고독이 괴로움이 아니라 기쁨이 될 수 있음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니 이것이 고독의 역설이로다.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고독 속에 모든 것이 있고 텅 빈 것처럼 느껴지는 고독 속에 충만함이 있으며 죽음처럼 보이는 고독 속에 생명이 숨쉬는구나. 노년의 고독은 마지막 가르침이며 최후의 선물인 것을 아니 이것을 통해 완성에 이르고 이것을 통해 자유를 얻으며 이것을 통해 평화를 누리는 길이 열리는 것이로다. 그러므로 고독을 피하지 말고 고독을 거부하지 말며 고독 속으로 용감하게 들어가는 용기를 내는구나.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보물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그곳에서 숨겨져 있던 진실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 잊고 있던 자신을 되찾게 되리니 고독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며 본향으로 가는 여정인 것을 깨닫게 되로다. 세상에 나왔다가 다시 근원으로 돌아가는 순환 속에서 고독은 마지막 관문이며 마지막 시험이네. 이것을 통과하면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고 이것을 수용하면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이니라. 노년의 고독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감사할 일이며 회피할 것이 아니라 받아들일 선물인 것을 이제는 알게 되었으리니 고독 속에서 빛을 발견하고 고독 속에서 길을 찾으며 고독 속에서 집에 도착하는 축복을 누리기를 바라노라. 모든 이가 고독의 의미를 깨닫고 고독의 선물을 받아들이며 고독을 통해 완성에 이르기를 기원하며 노년의 고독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임을 온전히 이해하는 지혜가 모든 이에게 깃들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니라. 부처님의 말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